우리 아이들 아플 때 꼭 필요한 애들, 이제 해열제나 뭐 콧물약, 기침약 되게 많죠. 얘네들을 이제 개봉하시면 일주일 이내에 사용하시고 폐기하셔야 됩니다. 모든 연고제 안약은 사용하시고 오픈하시게 되면 한 달 이내에 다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아, 맞아요.
그래요?
안약은 그래요.
육 개월이 넘었을 시점에는 폐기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피티피 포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낱개 포장된 애들은 예, 아무 걱정 없이 보관 상태만 좋으면 예, 유효기간 안에만 드셔주시면 됩니다. 가끔 이렇게 포장이 찢어지거나 이렇게 옆에 알약 까면서 같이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는 그럴 경우에 이제 공기 중에 노출되면 이제 수분이 흡수되면서 약이 변질돼요.
어.
위에 들어가면 약이 저렇게 녹아요.
그지? 아.
항생제는 반드시 냉장 보관해 주셔야 되고요. 일주일 안에 전부 사용하시고 남아도 바로 폐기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진짜 꼭 드리고 싶은 팁은요. 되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음식처럼 더 오래 먹을 수 있다고. 사실 그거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약은 보관은 꼭 서늘하고 시원한 곳에, 그리고 상온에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무엇보다 습기가 닿으면 안 된다는 거, 보관 방법 꼭 지켜주세요. 지역 보건소나 자주 가시는 약국에서 이제 이렇게 수거를 해주세요. 재활용이 가능한 포장은요, 다 분리해서 주시는 게 좋거든요. 제발, 네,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컨텐츠 주제는요, 제가 이제 평소 약국에서 일하면서 많이 질문받는 내용들로 정하거나요. 댓글로 이렇게 질문해 주세요. 뭐 이거 궁금해요, 저거 저 약 궁금해요. 뭐 그럴 때 이제 또 그거에 대해서 찍기도 하고요.